이 차를 한 2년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아, 결함 전에 판매를 한다는.
아,
아,
아, 그죠.
그럼 딱이네.
알겠습니다.
딱 2년 정도 타고 이제 딱 감가 이제 시작될 때쯤에 아, 누나한테?
저한테. 근데 내가 막 불타. <laughs> 그러면 어떡해.
뭔 소리야? <laughs>
I was searching in the ocean for your eyes. Started drowning, pulled me out, and we survived.
네, 안녕하세요. 비린내 PD입니다. 여기는 저번에 G80 뽑으셨다가 저 유튜브에서 욕을 오질나게 먹은 <laughs> 낙영님이 또 출연을 하시게 됐어요. <laughs> 지금 G80 얼마나 타셨죠?
주행거리? 한 2400km.
2400km? 뽑은 지 지금 한 달 안 됐죠?
이제 한 3주 됐네.
3주?
아,
3주 탄 후기를 말씀드리려고 제가 낙영님을 초대했어요. 왜냐면 지금 G80 아주 얘기가 많거든요.
이거 불탔잖아요.
예?
아이,
아니, 그래서 저 사실 이랬거든요.
예?
무슨 불이 타요.
댓글에 막 저 불탄 차 막 결함차 막 이래가지고 사실 낙영님한테는 말 못하고 낙영님 타고 다니다가 불나면 어쩌지 <laughs> 진짜로?
예. 예. 아, 낙영님 댓글 하나하나 다 읽으셨어요.
막 이런 생각에.
그럼요.
아, 진짜요?
예, 지금 악플을 다, 예, 찬사가 장난 아니에요, 지금 다.
저에 대한 찬사가 막 쏟아지더라고요. 아, 베타 테스트라고.
베타 테스트라고. <laughs> 제가 사실 이런 댓글을 봤어요. 몇 주 뒤에 과연 어떤 리뷰가 달릴까요? 그래서 몇 주 뒤에 왔습니다. <laughs>
아.
막 불탔을 수도 있으니까.
그치. 아니, 그 얘기도 있었어. 제일 심한 게 차주분 살아계시나요?
<laughs> 너무한 거 아니에요?
<laughs> 살아계시네요. <laughs> 이건 좀 너무하긴 한데.
근데 저 낙영님이 아까 타고 딱 내리는 거 보고 막 댓글에 막 아빠 차다, 막 아빠 차 끌고 나왔네요, 막 이렇게 놀릴 거라고 그런 분들 굉장히 많았는데 낙영님 딱 타고 나니까 차가 그냥 젊어 보여.
네. 네. 그죠? 낙영님하고 흰색이라서 좀 잘 어울려요. 블랙이었으면 좀 안 어울렸을 수도 있는데.
블랙이었으면
약간 아빠 차 끌고 온 느낌이죠.
진짜.
이것도 지금 딱 비교해보니까 확실히 화이트가 훨씬 젊어 보이는 느낌이 나요. 비크 블랙보다는.
아, 근데 GV80은 검은색이 확실히 난 것 같아.
와, 진짜.
어?
화이트가 GV80이
아, 진짜로?
저는 이거 무서워요.
너무 약간 배트맨 차 같지 않아요?
약간 난 멋있는데?
너 너무 멋있는데?
아, 아니죠. 배트맨 차는 딱 람보르기니처럼 이렇게 낮고 이렇게 막 배트맨 이렇게 열려야지 배트맨 차지.
나 약간 사대주의에 빠져 있어요 지금.
그지?
아, 아니, 이거는 약간
약간 사대주의에 빠져 있어.
<laughs> 약간
그 배트맨
영화를 너무 많이 봤어.
제네시스 뽕에 빠져 있는 거 아니에요 지금?
아, 지금 너무 현실적인 걸 모르시네.
아, 그래요?
이게 너무 다크하니까 이런 그릴 같은 게 봐봐요. 얼마나 산뜻해 보여요? 근데 이거 <laughs> 약간 조금 죽어요.
어두워서.
네.
아닌데?
아, 저기요, 죄송한데 지금 3주 시승한 그 후기를 말씀해 주셔야 된단 말이에요.
네. 아.
이 차 그만 보세요.
비피디?
이 차 지금 얼마나 타셨다고요?
지금 2400 정도 탔습니다.
2000? 2400km 정도.
네.
그러면 어디 멀리 갔다 오셨나요?
저기 속초랑 강릉 두 번 갔다 왔어요.
아, 장거리 많이 뛰셨네요?
이제 또 차를 사니까 그걸 이제 빌미삼아 친구들이 한번 놀러 가야 되지 않겠냐, 네가 운전을 해야 되지 않겠냐.
네. 여행 가자고?
자율주행.
반자율 주행으로 갔다 왔죠.
어때요? 만족스럽나요? 차는 어떻게 솔직하게 얘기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솔직하게 저는 다시 사라 그러면 바로 삽니다.
네. 네. 아, 진짜 당당한 표정 저거 봐. 아, 재수가 없네.
아, 저는 뭐 G80보다 좋은 차가 없어 지금.
아, 지금 약간 아직 제네시스 뽕에 빠져 있어요.
근데 만약에 불타면요?
아, 불타는 얘기 그만해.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 차주 앞에서 뭐 하는 소리야.
아니 근데 불탄 게 아니라며.
그 약간 뭐 이게 다른 거 밟고 가가지고.
그 엔진에서 불난 게 아니라며.
아니 근데 사실 이거 그 불탄 거는 문제가 안 되는데 GV80 같은 경우는 지금 디젤 엔진 떨림 문제가 있어서 그거는 진짜 문제가 있어요.
아, 그거는 엔진 결함이니까. 이것도 만약 엔진에서 불났으면 많이 쳤겠네.
그죠? 그러면 또 문제가 있을 텐데 그건 아니라고 하니까.
이거 타면서 제일 만족스러웠던 부분이 뭐예요?
타면서 일단 이거는 그 BM 같은 맛은 없습니다. 그 막 팍팍 치고 나가는 거.
아,
네, 제가 전에 탔던 게 재규어 XE인데 그거는 약간 BM처럼 나왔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좀 빨리빨리 달리고 싶고 약간 그런 게 있었는데, 근데 이거는 밟아도 안 나가요 일단.
예, 예. 토크발이 좀 있었다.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나가.
아, 아, 그냥
약간 벤츠처럼 그냥
스무스하게?
편안하게 그냥.
승차감은 솔직히 엄청 사기인 것 같고, 에어서스 아닌데도 이 정도면은 엄청난 것 같은데.
아, 딴 거 타봤을. 장점은 승차감, 그럼 단점은 토크발이 좀 약하다.
장점은 승차감이랑 진짜 조용한 거. 진짜 조용한 거.
아, 조용해요. 아, 진짜 조용한 거.
그리고 압도적인 시선.
20대에게 제네시스 G80을 추천하는 점이 있다면?
20대가 이 차를 사면은.
사실 제네시스 G80은 30대가 많이.
나 20대 산 거 얘, 야, 처음이야.
근데 저는 솔직히 제가 첫 차로 만약에 이 정도 가격대에 이제 차를 산다고 하면, 제가 맨 처음 샀다고 하면 전 무조건 벤츠 E클을 샀을 겁니다. 근데 이제 저도 차를 좋아하고 주위에 블로거 유튜버들 많다 보니까 시승을 많이 해봤는데, 그래서 이제 돌고 돌아 현실적으로 딱 봤을 때 E클이랑 5 시리즈랑 이제 G80이랑 봤을 때 G80이 저한테는 압도적으로 장점들이 많아서 산 거고,
아, 아, 그래, 얘 원래 사실 XE 탔었거든, 재규어.
원래는 벤츠 사고 싶었죠. 저도 꿈이 거의 딱 E클 아니겠습니까, 남자는.
아, 그지. 이클 쿠페 약간 이런 거 지금 사고 싶어 했는데,
그치? 원래는 이클 쿠페, 까브리올레 이런 거 사고 싶었는데, 아, 현실적으로는
근데 현실적인 또 얘가 또 여행을 많이 가요. 그래가지고 장거리 운행이 많다 보니까 이렇게 뭔가 반자율 주행이 이렇게 완벽하게 된 차는 사실 국산차밖에 없거든요. 악플이 많이 달렸는데 괜찮으신가요?
아, 저요?
네.
아, 저 행복합니다.
<laughs>
원래 욕 많이 먹으면 오래 산다고 했었어요.
원래 이제
아, 그래요?
원래 그 무플보다는 이 관심이라고 보기 때문에.
아, 그지. 무관심보다는 관심이.
만약에 또 고르라고 하신다면 이 컬러로 또 고르실까요?
저는 G80 무조건 이거.
그쵸?
근데 예전에 있었던 모델이다 보니까 그 기본 자체가 약간 임원 차량, 회사 차량 이게 다 블랙이잖아요.
아, 그지.
그러니까 내가 블랙 타면은 거의 또 똑같은 아빠 차, 아저씨 차 이런 느낌이 날 것 같은데, 사실 화이트에 베이지 시트 하는 아저씨는 크게 많이 없거든.
아저씨, 아재차. 그지, 그지. 없지.
<laughs> 거의 없거든.
아, 인테리어 한번 봐야 되겠다. 아니, 저 궁금한 게 이 바닐라 베이지 시트를 구매하신 분이 진짜 없어요.
그러니까 별로 없더라고.
지금 보면 이거 주름 많이 생긴다는데 그렇게 많지도 않네요. 괜찮네요.
아, 근데 제가 가죽 코팅을 셀프로 하긴 했습니다.
아, 가죽 코팅을 셀프로 했어요.
네, 셀프로 하긴 했습니다.
하긴 해야 될 것 같아.
친구들이 청바지를 많이 입어가지고.
아, 친구들 때문에 약간 주름이 저기 생기긴 생겼네요.
이거 생긴 거야?
생긴 거지. 이 정도면 약간 생긴 거지.
결함인가?
약간? <laughs> 아니.
지금 반어법이었는데. <laughs> 저 약간 느꼈어요. <laughs> 낙영님이 옵션을 조금 다르게 막 해서
예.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오래 걸린 거였잖아요.
그쵸, 그쵸.
근데 이 옵션을 선택한 이유랑 이거를 추천하는 이유.
저는 솔직히 이 가성비 때문에 그냥 돈이 없어서 <laughs> 저도 풀옵 사고 싶은데
<laughs>
아, 이거 진짜 찐이다, 찐이다.
<laughs> 돈이 없어서 <laughs> 어느 정도 이제 낮추어가지고 이제 딱 그 선에 이제 취등록세 포함해서 7천 언더로 사고 싶다 라고 하면은 좀 빼야 돼요.
응. 맞아.
그리고 저는 어차피 뒷자리 같은 경우에는 뭐 애기가 있는 것도 아니고 이제 탈 사람이 거의 없기 때문에
뒷자리 옵션은 다 빼신 거잖아요.
다 뺐죠. 뒷자리 옵션은 다 빼서 그냥 뭐 시트만 딱
네. 그러니까 공조기 아예 버튼 가운데 들어가 있지도 않고 아예 그냥.
그런 거 없고, 이 안에도 뭐 그냥 하이 글로시로 돼 있고.
아예 그냥. 그리고 특히 지금 옆에 있는 이 GV80이 이거 심지어 9,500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비싸.
지금 이거 차이가 얼마야?
2500 이상?
아,
2500 이상 나면은.
아반떼 한 대 값인데 이거 차이가 너무 큰 것 같아.
그리고 이 G80 자체가 원래 그런 말 있었잖아. 막 깡통으로 출고하는 게 제일 좋다고 막 그런 유튜버 분들이 많이 했잖아요. 그만큼 기본이 많이 들어가 있어. 옵션이 뭐 반자율도 기본이고. 그래서 이제 저는 이번에 G80이랑 제네시스 GV80이 잘 나온 게 그 휠이랑 실내 옵션만 제일 좋은 걸로 바꾸면은 다 똑같아.
아.
그러니까 이제 딱 그 두 개만 넣고, 그리고 이제 파노라마 선루프는 이제 흰색에 없어서는 안 될 옵션이기 때문에.
그지, 그지. 이게 또 간지 때문에.
그지. 그렇기 때문에 이것까지 싹 해주면 딱 겉만 보면은 뭐 그냥 이제 아우 아우 막 겉만 보면.
<laughs> 겉만 보면.
근데 이제 실내는 조금 딸린.
그럼
<laughs> 딸리지.
저는 이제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뺐고.
진짜 완전 가성비로. 이게 고스트 도어도 아니고.
만약에 제일 풀옵션 중에서 제일 지금 아 이건 할 걸 그랬다 그랬던 옵션이
아, 할걸.
아, 그래.
있다면?
그런 거 좀 물어보면 좋겠다.
저는 그러니까 제가 넣은 게 딱 이거예요.
일단 2.5에 추가금 안 들어있지.
네.
바닐라 베이지랑 그러니까 실내 등급은 제일 높은 거 했고, 그 다음에 휠도 20인치 제일 높은 거 그거
네, 시그니처 2.
아,
두 개 껴가지고 이제 그 서스펜션 같이 묶이는 거고, 그 다음에 추가한 게 파노라마 선루프 끝. 딱 이렇게 세 개만 넣은 건데, 여기서 이제 제가 만약 다시 산다고 하면은 조금 아쉬운 게 그 일단은 소프트 클로징.
네, 맞아요.
아, 고스 도어.
네.
<laughs>
고스트. 이거는 이제 그러니까 이게 문짝이 너무 두꺼워서 한 번 안 닫혀.
저, 이 무겁더라고요. 차 문이, 그쵸?
아, 그래, 2단점이 있더라. 한번 닫아봐.
저 사실 낙영님 차 타가지고 한 번도 제대로 <laughs> 닫아본
그러니까
그러니까 약간
적이 없어요.
이걸 그러니까 꽝 안 닫고, 그지
살살 닫으면
어.
이래.
이게 안 닫혀.
그 원래였으면 징 해야 되는데.
그렇지. 원래였으면 이렇게.
그지?
그리고 다 G80 샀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야야야 딱 이러는데
어.
아.
이게 안, 아 진짜 뺐습니다.
와, 미안하다.
<laughs> 사제로 해야죠, 사제.
뺐습니다. 돈이 없어가지고 제가
<laughs>
아,
그때 뺐습니다. 이거는 좀 다시 하면 할 것 같고, 그 다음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아, 그래, 아, 후회하세요?
그거 좋아요?
이거는 좀 이번에는 잘 나왔던데 막 속도계만 보여주고 그런 게 아니라 엄청 크게 나오더라고.
그래, 엄청 크게 나온대, 앞에.
그래서 그거는 근데 이제 여유 없어도 되긴 하는데 사실.
어, 음,
그러니까 그 두 개는 사실 없어도 되긴 하죠.
그래, 좀. 예.
맞아요.
근데 이제 조금 한 400만 원 정도 쓸 용의가 있다 싶으면은 이제 아니지, 한 300 하겠다.
400만 원이나 해?
헤드업 디스플레이랑 그렇게 두 개 묶으면 한 300만 원 정도?
아, 3.
아.
그거까지, 소프트 클로징까지 하면?
그렇게 두 개.
근데 약간 저는 현대가 그런 옵션을 장난을 조금 치시잖아요. 그래가지고 막 필요 없는 거에 막 묻고 막 이러니 그래서 안 하셨나 이런 생각이 들었었어요.
아, 그런 것도 있죠.
음, 음.
아니요, 돈이 없어서 안 했습니다.
예. 아, 현실적 찐이다.
돈이 없어서 안 했습니다. 돈이 없어서 안 했습니다.
예.
아, 그리고 솔직히 이 차량에서 너무 full up을 하면 진짜 아빠가 사준 느낌인데 지금 딱 옵션이 딱 들어갈 것만 딱 들어가서
맞아요. 낙영님은 또 원래는 GV80을 계약까지 했었어요. 저랑 같이. 이 차를 원래는 더 좋아하시는데 가격이 너무 비싸게 나오는 바람에 이거 너무 비쌌어.
그치, 가격도 너무 비쌌고 이거를 깡통으로 산다고 하더라도 별로 안 다를 것 같았는데 이거 타고서는 와 이거다 싶었고, 이거 타고는 엄청 실망했고.
예. 야, 아, 생각보다.
실내에서 외관은 솔직히 더 이쁜 것 같아 이거보다.
그쵸?
아, 외관은 더 이쁘지.
외관은 더 이쁘거든.
어어.
근데 그래도 나는 맨날 내가 보고 하는 게 외관이 아니라 실내잖아.
그지? 약간 뭔가 투박해. 저거 G80보다는 확실히 뭔가 선이 다 두꺼워요.
아, 여기는 솔직히 거의 비슷해요. 근데 이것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아, 그지? 가운데 약간 막.
이거 때문에.
그것도 그렇고. 예.
그 달릴 때도 느낌이 많이 달라요. 시승을 해보면은 좀 많이 느낌이 달라요.
어,
아, 확실히 다르네.
이거 여기가 확실히 그쵸?
평평하네, 여기는.
그리고 딱 너무 이렇게 크지 않고 딱 얄쌍해가지고 근데 이게 딱 맥시멈인 것 같아요, 저는.
아, 그러네. 폭 자체가.
요거보다 더 두꺼웠으면 이것도 좀 올드했을
너무 이쁘다.
음.
뭐야.
그리고
아, 재수없네, 진짜.
여러분 이클 사지 말고 제네시스 사십시오.
악플이 몰려든다. <laughs>
근데 벤츠도 이제 페이스리프트 나와봐야 알지.
맞아.
그러니까 사실 저도 만약에 페이스리프트가 나온 상태였으면 그 타 보고 고민해보겠는데 지금은 고민할 건덕지가 없는 게 이제 구형이잖아.
이클? 그지.
이클 지금 사는 거는 구형을 돈 주고 사는 거잖아.
그래서 약간 시기적으로 애매했어.
어, 맞아. G80밖에 없었어. 나는 제네시스 살 수 있는.
이게 진짜 팩트네.
시기적으로 지금 5 시리즈 페이스리프트, 이클 페이스리프트.
5 시리즈 괜찮던데?
그렇다고. 아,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BM을 좀 안 좋아합니다.
아, 진짜요?
그리고 제가 이제 좀 나이가 들다 보니 조금 이 승차감.
누가 보면 진짜 늙은 줄 알겠네.
약간 이제 차를 좀 오래 그래도 타니까 약간 달리는 맛보다는
네. 얘는 진짜 차를 약간 선비처럼 운전하는 친구라서.
선비요?
네.
이제 막 누구처럼 칼치기 하고 막 그런 거 말고.
아,
네.
선비.
느긋하게 기다리는구나.
약간 좀 이 나는 이 품격을 지키겠다.
양보운전.
아, 나도 그래야겠다. <laughs> 아니야, 저는 먼저 가세요, 제발요, 막 이러는 거야. 비피디?
지금까지 제네시스 G80 차주의 그 3주간 운행 후기를 들어봤습니다.
여러분, 그 댓글에 많이 남겨주신 질문들이랑 댓글들 한번 많이 낙영님한테 질문해봤는데 많이 도움 되셨죠?
<laughs> 이번 영상에도 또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낙영님께서 다음에 또 출연해서 대답해 주시는 걸로.
그렇죠. 지금 이제 한 달 정도 됐으니까.
아, 그 댓글도 있었어요.
네.
3만 이상 되면 아마 결함이 엄청날 거라고.
아, 3만 이상 되면
<laughs> 예,
3만 대 또.
저는 3만 전에 팔 겁니다.
아, 그래요?
진짜요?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아, 저 이 차를 한 2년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아, 결함 전에 판매를 한다는. 아,
아, 그죠.
그럼 딱이네.
알겠습니다.
딱 2년 정도 타고 이제 딱 감가 이제 시작될 때쯤에.
저한테.
아, 누나한테?
근데 내가 막 불타. <laughs> 그럼 어떡해.
뭔 소리야? <laughs>
아, 예, 빨리 끝내자. <laughs> 예, 지금까지 비린내 PD였고, 여기는 낙영님, 여기는 솔님이었습니다.
안녕.
안녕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십니까.
<laughs>